여러분, 모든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시느냐? 그 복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누리는 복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6장 1절에서 12절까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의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묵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원하는 일이 술술 풀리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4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철을 따라 비를 준다. 내가 비를 주고 그래서 나무가 열매를 맺게 되고 좋은 땅이 되게 된다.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준다. 이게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준다. 9절에 내가 너희를 돌보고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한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의 것을 빼앗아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누구에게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시는지 우리는 그것을 알면 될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에게 복을 주십니까? 바로 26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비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고 내가 너희를 돌보고 번성케 하고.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절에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식일을 지키고 성소를 경외하면. 그리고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우상을 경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러분, 우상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에요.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목적이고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인데 우상은 사람이 만들거든요. 10대의 우상은 무엇일까요? 10대들의 우상은 아이돌이 될 수도 있겠죠. 아이돌이 우상이라는 뜻인데요. 너무나 아이돌에 너무 집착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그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아니겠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공부, 학업, 입학, 대학 입학 이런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일을 뒤로 하고, 그러면 학업 때문에 하나님이 뒤로 밀리면 하나님은 수단이 되고 학업이 목적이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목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대에는 대학 취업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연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연애를 하는데 하나님이 우선이 아니고 그 연애가 우선이 돼버리면 하나님이 연애에 밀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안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연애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겠다. 가끔 청년들 중에 그런 친구들을 종종 만나서 상담을 하면 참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 남자친구 때문에, 여자친구 때문에 교회에 다닐 수 없다, 예배를 드릴 수 없다. 실제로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입니까? 그것이 바로 내가 만든 우상이에요. 내가 만든. 30대는 열심히 돈 벌고 살아야 되니까 돈이 우상이겠죠. 30, 40대 돈이 우상이 되고 그 돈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다 뒤로 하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지 않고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 일에만 쫓아다니는 것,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지 않는 것, 그리고 그 돈이라고 하는 우상을 만드는 거죠. 이제 돈도 많이 벌리면 50대, 60대가 넘어가면 이제 명예가 있지 않습니까? 명예, 권력, 때로는 어떤 인기, 자기를 과시하는 것, 그런 것들이 여러분 자기에게 우상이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들을 먼저 만들어요. 만들어. 아, 이게 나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야. 이게 최고야. 그리고 만들고 그걸 높이 세워요. 우상을 세운다. 그걸 아주 높게 생각해요. 그걸 계속 우러러보고 그것을 대단히 존경하고 그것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섬기고 경배합니다. 그것을 쫓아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것을 쫓아서 막 행하는 것이 거기에 물질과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목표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필요하잖아요. 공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연애 중요하죠. 중요해요. 꼭 해야 되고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돈 버는 일 너무나 중요하죠. 그 일이 없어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죠. 명예로운 것, 명예로운 삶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인기를 끌어야 되는 것도 중요하죠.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닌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보다 위에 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은 수단이고 그게 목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수단과 목적이 바뀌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목적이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위한 수단이 돼야 되는데 오직 돈을 위해서 하나님 내게 뭐 돈을 주세요. 돈 안 주면 나는 하나님 상종도 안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 대학 합격을 위해서는 나는 당신을 잠깐 잊고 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님께 뭐 기도는 열심히 뭐 그런 것들을 위해서 달라고 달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달라고 했던 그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죠. 그 안에는 자기 중심성이 있죠. 자기를 사랑하는 것, 자기가 높아지는 것. 여러분 그 대표적인 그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쫓아가는 것이 바로 주일 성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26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되는데 특별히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도 된다. 여러분 드려도 되죠. 하지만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내가 어쩔 수 없이 이 코로나라는 방역 때문에 내가 집에서 드리는가, 아니면 이게 편해서 하나님의 성소를 생각하고 주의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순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편해서. 저희 교회도 보면 1부 예배도 드리고 2부 예배도 드리는데 어떤 집사님은 1부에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1부 예배가 썰렁하지 않도록 본인은 1부도 드리고 2부도 드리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교회가 최대한 잘 되는 쪽으로, 그죠? 이 뒤에 2절 말씀에 보면 너희 그의 성소를 경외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예배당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 교회가 잘 유지되고 이 교회가 잘 부흥하기 위해서 희생하고 그리고 충성하는 일에 희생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교회가 나를 위해 존재하고 그리고 그 예배를 최대한 쉽고 편하게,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캠핑 가면서 드리고 뭐 놀러 가면서 그냥 차 안에서 인터넷으로 뭐 드리고 뭐 그렇게 하면서 주일을 지키는 분들도 있다고요. 하지만 양심적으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양심적으로 내가 정말 온전히 주일을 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키고 하나님의 성소를 경외하라고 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주일날 많은 봉사를 하고 많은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냥 예배 한번 드리는 게 뭐 내가 큰 일을 하는 거니까 그냥 이런 예배는 인터넷으로도 되지 않냐? 교회를 위해서 순종하고 충성하는 건 없고 그냥 내 예배 한번 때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주일을 지키면서 정말 주일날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 주일날 온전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한 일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그냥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고 세상 오락과 유흥과 취미를 따라서 밖으로 밖으로만 나가고, 그러니까 인터넷 예배를 활용해서 놀러 가는데 인터넷 예배를 활용해버리는 이런 아주 안 좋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만 사실은 주일이 여러분을 지켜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일을 지키죠. 그런데 여러분, 주일이 여러분을 지켜요. 주일이 여러분의 생업을 지키고, 주일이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고, 주일이 여러분의 물질을 지키고, 주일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주일이 여러분의 모든 인간관계를 지키고, 여러분, 주일이 여러분을 지켜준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을 받는 길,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 그렇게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게 계명을 준행하면 어떤 복을 받느냐? 4절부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철을 따라 비를 주며 농작물을 번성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산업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물질 얻는 능력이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물질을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쫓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주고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여러 가지 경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시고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9절에 마침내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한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자 손손 잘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누가요? 내가 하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들을 누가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받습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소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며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하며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성막, 하나님의 예배 처소를 세우시고 여러분과 영적인 교류를 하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충만한 은혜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하나님의 교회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광, 하늘의 영광을 충만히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십시오. 주일을 지키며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목적 삼아 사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 경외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시는 여러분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에게 복 주시고 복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많은 계획과 생각을 하며 이렇게 이루어보고 싶고 저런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 보지만 그 일이 잘 되지 않고 내 손에서 모든 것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땅의 복은 내가 얻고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비를 내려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고 내가 너희를 창대케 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누구에게 그렇게 해주십니까? 우상을 섬기지 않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며 하나님의 교회 일을 충성하고 헌신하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는 자에게 내가 너희를 복되고 복되고 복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놀라운 복과 이 땅의 기름진 복을 충만히 자자손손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